와, 여기 뭐야?
오케이. 어, 천팔백.
two thousand. It instead of two thousand one hundred, two thousand. You can see the Kawasan, your water slide, your jump, your swing, your, your zip line there. There's a zip line there going to first jump. Let's go.
오케이.
Okay, okay. You, you can park it.
Oh, younger face.
<laughs> 와, 진짜.
forty-four. Every day we will work here ten, ten years. That's why I'm small.
음.
Every day walking.
Young face. 와,
Every day you have
Yeah.
몸이 좋아.
five body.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왜?
물이 오늘 엄청 깨끗하네.
오늘?
어.
오늘 깨끗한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o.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Ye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o. 오. 아, 우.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o. 둘, 셋. 오, 오버헤, 오버헤. 오, 하나, 둘, 셋, go. 오,
여기서 오토바이 타는 것도 색다르다.
그러게.
어, 가와산 폭포에서 오토바이 타봤어? 가와산 폭포에서 십 미터 다이빙 해봤어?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말어. 비켜, 비켜. 오토바이 안 탔으면 비켜. 어, 고생들 해. 어?
어, 제 새끼 말한다.
<laughs> 빵빵 띠띠 빵빵.
Two? This one? 한 가지 더 고를 수 있대.
초코. 생크림. 생크림.
Salad.
샐러드. 생크림 먹어?
이거? 생크림이 아니고 cookie and cream 이런 거 아니야?
뭐라는 아, 그래.
This one.
이건 뭐야? Thank you. 음, 맛있어.
맛있어?
쿠킹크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거 오백 원이야, 오백 원.
진짜 맛있다. 음.
아, 오백 원짜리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지도에 나오나? 여기야?
우리 저거 한번 사볼래?
마.
과일?
아, 그래?
우와, 과일 엄청 많아.
음, 낑깡이다, 낑깡.
미야 낑깡이네.
낑깡 같은데? 우와.
하나 줄기야, 줄기. 이거 하나 사.
귀여워.
Fifty? Fifteen. 어.
십오 있어. Thank you. Thank you. 예, 예, 예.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십오면은 하나에 오 도 안 하나?
오, 정말 찌끄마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And San Miguel Light.
That's it?
아, 행복한 삶.
Thank you.
비주얼 좋은데
다 풀어줘.
되게 되게 부드럽나 보다.
살이 이렇게 많아? 나 립에 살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그래?
어.
립 좀 많이 먹어봤나 봐.
어, 근데 립 별로 안 좋아해.
<laughs> 나도 별로 안 좋아해.
어, 근데 이건 살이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어.
맛있다.
우와, 와, 살 진짜 푹 찢어지네.
진짜 부드럽지? <laughs>
오는 동안 지가 다 발라졌어.
그치? 부드러워.
맛있어, 안 부드럽고.
응, 부드러워. 음,
그거 뭐 쌈 따로 싸먹는 느낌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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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이게 더 우리 스타일일 것 같아. One rib,
짱 시원해. 시원한 거.
one burger.
뭐야? 그게 된 거야?
Vacation?
Vacation, yeah.
Ah, how long?
Three days.
Oh, only three days?
Yeah.
Very sure.
Uh, first time here?
Yeah, first time Cebu.
What can you say, Cebu? Uh, very good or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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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very good?
Yeah.
<laughs> Sinulog Festival here in Cebu?
Sinulog Festival?
Yeah, this this month.
Where? This month?
Yeah.
오,
Tomorrow?
Uh, January twenty-one.
Jan twenty-one.
Yeah, this month.
아, 아깝다.
Uh, Sinulog Festival is the big event in Cebu.
그게 뭐야?
음.
우와, 궁금해.
나도 들어봤는데 무슨 페스티벌을 되게 크게 하는데 그게 일월이래. 뭐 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어, 못 가. 비행기 연차 한 달 돼야 돼.
Thank you. Bye.
마음에 들어. 어, 근데 삼 층이 <laughs> 힘들어. 어, 방은 안 크네? 더워.
Thank you, sir. Bye.
예. 여기가 이, 이 동네가 세부에서도 좀 잘 사는 사람들이 아이티 파크라고 하는 데인데 여기가 이쪽에 많이 산대. 확실히 이쪽이 번화가 맞는 것 같다. 하긴 근데 한 시까지니까. 아유, 끝났다. 딴 데 가자.
여기야?
어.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는데? 우와. 어, 시원해. 분위기 좋아. 너무 고급스러워. 분위기 너무 좋다.
어, 너무 쾌적해. 분위기도 좋고.
나 여기서 자고 싶어. 너무 시원해.
<laughs> 우리 위에 구경하고 오자. 위에 댄스 플로어가 있대. 댄스 플로어 따로 딱히 없는데? 어, 여기 분위기 좋다. 어, 해골 빠가지. 오, 저거 무서워. 불 달리는 거.
이거 너무 멋있어.
어때? 마음에 들어?
음.
어, 맛있어. 어, 막 시원하고 막 난리 났어.
꼬렉꼬렉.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
응. 고수인가 이거?
어, 그런 거 같아.
맛있어?
먹어봐. 음.
맛있어?
어, 맛있어.
진짜? 음, 지금 딱 필요한 맛이야. 너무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을 표현해봐.
고수 맛이 너무 나 지금. <laughs> 고수 맛밖에 안 나 일단. 근데 이 양념이랑 매콤해. 매콤해가 너무 먹고 싶었어.
아, 그래?
응, 이게 매콤해.
음. 일단 처음엔 그냥 먹어볼게.
응, 피자 같아, 피자. 어때?
맛있어. 근데 이거는 소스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예상했어. 왜냐면 이 고기 맛들은 약간 다 그러더라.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지?
응. 장난 아니네, 이거. 치즈 맛이 장난이 아니야.
음.
Thank you. 어.
다들 너무 착해.
어, 무서웠는데.
삼, 사, 계속해서도 말 걸면 바로 빵 터졌어.
어, 어, 너무 고마워.
이렇게 뭐 야외 이런 건 좋아.
아. 싸다.
오, 라이브가
라이브야?
대박이야.
어디? 어, 라이브야.